여의도 늬우스. 삼성전자가 5개월여 만에 최대 상승률을 보인 가운데 향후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난 3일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 대비 2.65% 오른 81,400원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지난달 15일 80,600원을 기록한 이후 13거래일 만에 8만전자로 돌아왔습니다. 전날 삼성전자의 상승률은 지난 2월 25일 4.02% 이후 5개월여 만에 최고치에 달합니다. 삼성전자는 코스피 상승률 0.44%를 무려 2.21%포인트 웃돈 것인데요. 4% 넘게 올랐던 지난 2월 25일의 경우 코스피 상승률 3.5%를 0.52%포인트 웃돈 것과 대조적입니다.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0%에 달하는 삼성전자는 일반적으로 코스피 상승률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요. 코스피와 삼성전자 수익률이 일정 정도 연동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당연한 현상으로 여겨졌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주가 부진에 따라 삼성전자에 대한 우려가 선 반영된 상태이고 아직 업황 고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의견에 따라 반등을 시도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연결 기준 올해 2분기 매출 63조 6,700억 원, 영업이익 12조 5,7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20.21%, 54.26% 늘어난 수치인데요. 반도체 사업 부문 활약이 컸습니다. DS 사업 부문은 2분기 매출 22조 7,400억 원, 영업이익 6조 9,300억 원을 올렸습니다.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깜짝 실적을 공개했는데도 삼성전자 주가는 하락세를 면치 못해왔고요. 지난달 삼성전자는 종가 기준 78,000원 선까지 하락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 투자자들을 속타게 했었죠. 그러나 최근 2거래일 반등에 이어 4일 오전 현재에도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 대비 1.23% 상승한 82,400원에 거래 중입니다. 최도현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은 매크로 충격을 제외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추세적으로 하락한 적은 없다고 설명하면서 메모리 고점 논쟁이 진행 중이지만 생산업체들의 재고가 타이트하고 서버 수요 증가가 지속할 전망이어서 상승 기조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어 전방 재고가 소화될 시간이 지나면 고점 논쟁은 약화할 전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피크 아웃 우려가 해소되면서 반도체 주가는 재차 상승 반전할 전망이라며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 세 번째 랠리를 예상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박광남 미래에셋증권 연구원은 증시에는 삼성전자의 전세계 반도체 매출 1위 탈환, 파운드리 생산가격 인상 등의 주요 기업 호재가 이어지면서 반도체 업종 호황 기대감이 반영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간 코스피 상승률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국민주라 불리는 삼성전자 주가 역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 투자자분들 애가 많이 타셨을 것 같아요. 이번 상승세로 그나마 손실을 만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앞으로 삼성전자의 세 번째 랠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끝.